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크랜브랑 DIY 다꾸 3D 입체 스티커는 다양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아이들의 창의력을 자극합니다. 접착력이 우수하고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예쁜 색감과 형태로 다꾸에 최적입니다. 4위입니다. 다꾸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호키포키 홀로그램 실 스티커. 방수 기능과 다양한 디자인으로 활용도 높고 200장 세트로 가성비도 뛰어나요. 분명히 만족할 제품입니다. 3위입니다. 호키포키 실 스티커는 다양한 홀로그램 디자인과 방수 기능으로 다꾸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100장 또는 200장이 중복 없이 구성되어 가성비도 뛰어나며 사용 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다꾸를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쁘띠팬시 칼라 분류용 원형 라벨은 아이들의 색깔 공부와 오감 발달에 유용합니다. 스티커 크기와 색상이 적절하여 장난감 정리에 큰 도움을 주며 배송이 빠른 점도 만족스럽습니다. 1위입니다. 쁘띠팬시 칼라 분류용 라벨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12장에 1512개로 넉넉한 양이 장점입니다. 적당한 크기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색상도 예쁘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